쉽고 빠르게 핵심만을 담은 이 부 수업 끝 십이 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우리의 인권, 우리가 지켜요. 입니다. 어린이에게는 행복하게 누려야 할 많은 권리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담은 아동권리협약은 십팔 세 미만 아동의 모든 권리를 담은 국제적인 약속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유엔에서 만장일치로 채택되었습니다. 먼저 인권이란 무엇일까요? 인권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어린이에게도 인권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이들은 스스로 자신을 돌보기 어렵고 혼자 살아가기 힘들어서 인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어린이는 그 자체로 독립된 인간이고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특별한 보호와 배려가 필요한 존재라고 바라봐야 합니다. 이어서 유엔아동권리협약에 대해 알아볼까요? 숫자로 보는 유엔아동권리협약 천구백팔십구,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유엔에서 만장일치로 채택되었습니다. 백구십육, 현재까지 백구십육 개국이 비준하였습니다. 역사상 가장 많은 국가가 함께 지키기로 약속한 규약입니다. 오십사. 유엔아동권리협약은 쉰네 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팔. 유엔아동권리협약 제일 조에서 어린이를 만 십팔 세 미만의 모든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 유엔아동권리협약은 비차별, 아동 최선의 이익, 생존과 발달의 권리, 아동 의견 존중의 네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유엔아동권리협약은 모든 아동을 위한 모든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약자인 아동의 권리는 무엇이 있을까요? 생존의 권리. 아동은 잘 먹고 잘 입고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 합니다. 보호의 권리. 모든 형태의 아동폭력인 방임, 차별, 노동 등 유해한 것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발달의 권리. 어린이의 발달을 위해 최소한의 교육과 여가, 문화생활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참여의 권리. 소신껏 본인 생활에 영향을 주는 일에 대해서 의견을 말할 수 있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린이들은 놀 권리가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놀이를 통해 모든 발달을 이룹니다. 놀이는 몸을 건강하게 하고 사회성과 감성을 길러주고 창의성과 상상력, 자신감도 자라나게 해줍니다. 어린이는 놀이를 통해 대화하고 협상하는 능력, 갈등 해소 기술, 의사결정 능력 등을 키우며 유능한 사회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교실에서 우리 어린이들의 권리 지키기 포스터 만들기 활동을 해볼까요? 함께 포스터를 만들며 어린이들의 권리가 무엇이고 왜 지켜줘야 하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의 권리, 우리가 지켜나가요.